여기가 내가 말한 그곳이야.
네. 어.
내가 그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잖아.
어, 어.
거기서 내가 진짜 많이 봤었어.
여기를?
어.
세부에 온 사람들이 특히 연인들이 여길 많이 와.
아.
왜냐면 석양이 아름다운 곳. 물 위에 있는 레스토랑이니까 더 의미가 있지.
그치.
어.
수상 레스토랑이라고나 할까?
오우.
view가 어마어마하네.
기가 막히지?
야, 너무 이쁘다, 여기. 다 오?
해가 지금 저쪽으로 질라고 준비하고
어.
그러니까.
있으니까 우리 저녁 먹다 보면 해가 지겠다, 아마.
그래, 그래.
가볼까?
어, 어.
네.
석양이 진다.
아, 좋다.
어.
어, 좋다, 여기.
야. 이쁘지? 내가 잘 골랐지?
어, 어.
기가 막히지? 음식, 음식도 맛있대.
view가 너무 좋다. 어.
오.
야, 수상 가, 가옥 같다, 수상 가옥.
그치? 그런데, 어, 야, 흔들려.
오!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김종민 무섭대. 야, 여기 진짜 기가 막히다.
와, 엄청나네.
내가 볼 땐 저쪽이 제일 적인 게 석양이 저쪽으로 지니까 저쪽 자리가 제일 사람이 많은 거야, 지금.
어. 야, 신지야, 기가 막히네.
야, 이 분위기가 너무 좋다.
와, 그러니까.
그지?
야, 너 이,
와.
우리가 언제 이런 데를 가보겠어.
어?
그러니까. 난 이 족발튀김 맛있는데? 난 이 족발튀김 맛있는데?
그래서 매콤했구나. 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와, 특이한데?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음.
맛있다.
겉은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속도 한국 족발이랑은 조금 달라요.
전기구이 통닭 사이 같아, 이것도. 약간.
그치? 그러니까
예.
어.
조금 더 담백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엄청나. 이게 엄청, 이거 엄청나다니까요.
살이 엄청 많아. 나 껍데기 너무 맛있다, 이거.
어, 이게 지금 이게 껍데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밑에 흰색이 보이시잖아요. 이게 지금 굉장히 이 찐득찐득하거든요. 이게 다 콜라겐이에요.
아.
비계가 아니라. 그 밑에 이렇게 살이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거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러니까. 다 뜯어냈는데 여기 남은 건 내가 이제 먹어.
와, 이게 지금, 이게 제대로야.
이게 진짜 맛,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마지막 붙어있는 것들. 와. 빽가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애들 누가 안 먹였나?
<laughs> 족발은 진짜 이렇게 뜯어 먹어야 족발이야.
음, 음, 음,
맛있을 것 같아. 딱 맛있는 부분이 좀 먹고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아, 음,
있어, 빽가가.
빽가 제대로 먹을 줄 알아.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맛있는 부분.
음.
<laughs>
야, 너 굶었니, 했지?
<laughs>
어?
원나잇푸드트립 오늘 첫 끼니?
아, 너무 맛있네요.
응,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얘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는 고기를 너무 좋아한다고. 특히 굽거나 튀기거나 뭐 이런 거.
음.